자, 그 다음, 자, 이 지문은 조금 거의 그 순서 문제 맞출 때 A, B, C를 다 읽어본 다음에 그 각각의 내용을 조합해가지고 앞에 문제는 힌트들이 짝짝 보여서 이 첫 번째 줄만 읽어도 다 이렇게 답들이 빨리빨리 나왔거든. 근데 얘는 좀 아니에요. 좀 전체적으로 읽은 다음에 내용 정리를 해야 돼. 일단 이 지문의 내용은 그 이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부모님이라든가 선생님들이 책을 많이 읽으라 그러거든. 특히나 요즘은 좀 덜한데 특히나 고전 문학을 많이 읽으라 그래. 그게 왜 그런지를 설명해 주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 도대체 왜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은지. 예. 그래서 그 특히나 문학 작품 읽는 게 굉장히 좋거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나중에 여러분들 그 시집 가고 장가 가서 나중에 <laughs> 여러분도 엄마 아빠가 되면은 아이들한테 꼭 많이 시켜. 자, 봐보자. 자, literary works, 문학 작품은 by their nature, 그들의 본질에 의해서, 자, 그러니까 문학 작품 소설을 생각하면 돼요. Suggest rather than explain, 설명하기보다는 제시합니다. 자, 이 than이라는 거는 A and B처럼 이렇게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동사가 와도 상관이 없어. 얘가 전치사니까 동명사 explaining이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동사로 그냥 A then B 이런 식으로 연결해도 돼. 그래서 설명하기보다는 제시합니다. 문학 작품은. 그러니까 콩쥐 예를 들어서 콩쥐 팥쥐를 읽었다고 쳐봐. 그럼 콩쥐 팥쥐 읽으니까 거기서 저기 뭐야, 그 쌤도 이제 하도 오래돼서 누가 착하고 누가 나쁜 애인지 잘 모르겠다. 근데 팥쥐가 나쁜 게 아니라 팥쥐 엄마가 나쁜 거였지, 그게. 응. 야, 그거 콩쥐 팥쥐는 좀 힘든가? 응. 하여튼 그거 읽고 거기에서 작가가 착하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 아니잖아. 그냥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한테 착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걸 알려주는 것 뿐이지. 그지? 음. 그래서 설명을 막 하는 거는 설명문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they imply, 그것들은, 이 문학 작품은 암시합니다. Rather than state their claim, 그들의 주장을 과감히 그리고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냥 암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서 그 독자가 스스로 깨우치길 바란다는 얘기야. 자, what a text implies, what절 주어를 쓴 거죠. 이 글이 암시하는 것은 is often of great interest to us. 종종 우리에게 아주 큰 흥미가 있습니다. Of interest. 이렇게 of 더하기 명사, of 전명구는 가끔가다 형용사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interesting 이라는 단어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근데 이거는 A는 일단 이쪽에 오기에는 조금 힘든 내용인 것 같지. 글이 암시하는 거는 우리에게 큰 흥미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자, A는 좀 아닌 것 같아요. B. 그러나 whatever the proportion of works showing 그 작품에, 여기서 work는 작품, 아까 literary works 그 작품에 showing 대 이 to는 1대 2 할 때 들어가는 그 to야. 그러니까 보여주는 것 대 말하는 것. 그러니까 이 showing이 implication을 의미하는 거지. 암시. 자, 이거는 직접적으로 말하는 거. 그러니까 그 암시 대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의 비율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래서 여기에는 whatever 절인데 동사가 없죠. 그럴 때는 언제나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비율이 무엇이든지 간에 there is always something. 존재 구문이지. 그래서 얘가 동사, 얘가 주어. 항상 무언가는 있습니다. For readers to interpret. 그래서 독자가 해석해야 할 무언가는 항상 있습니다. 그 얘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콩쥐팥쥐를 읽으면서 우리가 해석해야 할, 즉 이해해야 할, 그건 뭐야? 착하게 살아야겠다. 자, 그런 내용의 글이고요. 그 비율이 뭐든 간에. 자, this. 근데 여기에서 갑자기 비율 얘기가 나왔어. 이게 조금 이제 마음에 안 와닿는 거야. 자, this broad generalization, however. 그러나 이 폭넓은 일반화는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뭐를? 자, works of literature, 문학 작품이 do not include direct statement, 직접적인 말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일반화, 무슨 일반화? 아까 읽어봤던, 자, 문학 작품은 설명하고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암시를 한다. 그게 바로 일반화였던 거지. 그러니까 C가 제일 어울리기는 해. 자, depending on when they were written and by whom. 자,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언제 그것들이 쓰여졌고 그리고 누구에 의해서 쓰여졌는지에 따라 literary works may contain large amount of direct telling and lesser amount of suggestion and implication. 이 문학 작품들은 아마도 포함하고 있을 것입니다. 큰 양의 직접적인 진술, 직접적인 말해주는 것, 그리고 더 적은 양의 제시와 암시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콩쥐팥쥐 글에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콩쥐팥쥐 이렇게 내용을 하다가 그거 봐라. 그래서 나쁜 짓을 하니까 벌을 받고 착하게 사니까 결국은 복을 받지 않니? 이런 식의 말이 그 소설 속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런 거를 포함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이제 비율을 얘기해야지. 더 큰, 더 적은. 그러니까 바로 그게 비율이네. 자, B. 그래서 무언가는 항상 있대. 따라서 we ask the question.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What does the text suggest? 그 글은 무엇을 제시하는 건가? 자, as a way, 방법으로서 to approach literary interpretation. 문학 해석에 접근하는 방법으로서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as a way to begin thinking about text implication. 그 글의 의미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 자, 그래서 종종 우리에게는 관심이 된대. And our work. 그리고 우리의, 이럴 때 work는 노력이라고 해석해 줘야 돼요. 우리의 노력 of figuring out text implication. 이 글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에 우리의 노력이 test our analytical power. 우리의 분석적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In considering, 자, in ing 하면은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도 돼요. 자, 고려해 볼 때, 그러니까 생각해 볼 때, what a text suggests, 이 글이 제시하는 것을 고려할 때, we gain practice, 우리는 연습을 가지게 됩니다. In making sense of text, 글을 이해하는 것에서. 아까 in ing는 뭐뭐 할 때, 요거는 뭐뭐 하는 것에서 연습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맨 마지막 말이 결국은 책을 읽는 이유야. 그 문학 작품의 내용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걸 자꾸 이해를 해서 이해를 하다 보면은 글 자체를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게 돼. 그러면은 이제 다른 공부를 할 때 교과서 같은 거 읽을 때도 그 글의 그 교과서에서 배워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암기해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빠르게 캐치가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해됐어요?